<clears throat> 삼월 삼일 화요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셔먼 미 국무부 정무차관의 이월 이십칠일 발언과 관련하여 외교부는 주말 중 서울 주한 미 대사관과 워싱턴 국무부를 통해 과거사 관련 미 측이 기존에 밝혀온 입장에 변화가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미 국무부 부대변인은 주말 직후 첫 번째 개최된 정례 브리핑에서 서울 시각 오늘 새벽 두 시입니다. 셔먼 차관의 발언이 미국의 정책에 대한 어떠한 변화도 의미하지 않으며 어떤 개인이나 국가에 관한 것으로 의도된 것도 아니라고 답변하였습니다. 또한 동브리핑 이후 미 국무부가 기자단의 서면 논평을 통해 공식 입장을 재차 상세히 설명하였습니다. 우리 부는 특히 동서면 논평에서 미 정부가 과거 무라야마 총리 및 고노 관방장관이 담화에서 밝힌 사죄가 일본 이웃 국가들과 관계를 개선해 나가는 데 있어 중요하다고 확인한 점, 일본 정부에게 역사 문제를 다루는 데 있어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주변국들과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독려하고 있다, 있다고 한 점, 살아계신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의 존엄을 생각하며 이들을 존경하며 대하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하였다는 점 등에 주목합니다. 동논평을 통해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포함한 과거사 문제에 대해 한미가 입장을 공유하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고 봅니다. 특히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문제는 전시 여성인권이라는 보편적 인권 문제이며 국제사회도 이에 대해 공통, 공통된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미 의회 및 행정부는 이천칠 년 의회 결의안을 포함하여 그간 여러 계기를 통해 이 문제에 대한 관심과 우려를 표명해 왔으며 우리 정부는 역사적 진실을 밝히고 바로잡기 위한 노력을 앞으로도 계속 경주해 나갈 것입니다. 이와 관련 서울 시각 명일 새벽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조태열 외교부 제이 차관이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문제를 포함한 올바른 역사 인식의 중요성에 대해서 기조연설을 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외교부 신동익 다자 외교조정관은 삼월 삼일 벨기에에서 개최되는 에볼라 고위급 회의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동회의에서 신조정관은 우리나라의 에볼라 대응 긴급구조대 파견 경험과 교훈을 바탕으로 국제사회의 에볼라 퇴치 노력에 대한 우리 기여 노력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또한 에볼라 피해국의 보건 시스템 재건을 돕기 위한 우리의 지속적인 기여 의지를 표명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로 외교부 최재철 기후변화 대사는 삼월 사일 녹색기후기금이 주최하는 주한 외교단 대상 이천십오 년 지씨에프 업무계획 오찬 브리핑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최 대사는 이번 브리핑에서 기조연설을 통해 최근 기후변화 협상 진전 사항을 설명하고 기후변화에 대한 한국의 지속적인 대응 의지를 표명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시면 하셔도 좋겠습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네, 와이티엔의 김희준 기자입니다. 그 셔먼 차관 발언 관련해서 미 국무부는 어, 분명히 미국의 입장에는 변화가 없다라고 설명을 했지만 셔먼 차관의 발언을 자세히 뜯어보면 분명히 과거사 문제에 있어서 한국이나 중국의 태도에 대한 어, 실망스러움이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굳이 정부가 나서서 어, 이것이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는 전혀 변화가 없다고 얘기하는 것은 이번 사건을 아, 이번 논란을 엄중히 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 좀 봉합에 급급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인상을 갖게 됩니다. 어, 분명히 셔먼 차관의 발언 자체는 조금 어느 정도 문제가 있었다는 걸 우리가 분명히 얘기를 해줘야지 우리의 좀 전략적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것 아닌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에 대한 정부 입장 궁금합니다.
거기에 대한 입장은 뭐 제가 조금 전에 모두 발언에서 말씀해 드린 대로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어, 미국 그 국무부도 일본군 유해자 피해자를 포함한 과거사 문제에 있어서 한미가 입장을 공유하고 있다는 점을 그 확인한 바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조태용 제일 차관께서 국회에서 답변하신 대로 그 저희는 이 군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문제 등 과거사 문제를 항상 엄중한 입장에서 어 우리가 다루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한겨레 김혜연 기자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 정부에서는 이 국무, 미국 국무부, 미국 국무부로 대표되는 미국 정부의 입장이 변함이 없다는데 주목을 하신 것으로, 주목을 하고 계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은 마치 이제 웬디 셔먼 차관 개인의 어떤 뭐 잘못된 입장이라는 식으로도 해석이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면 웬디 셔먼 차관 개인에 대한 항의라든지 아니면 어, 어, 문제 제기 등의 절차를 거칠 의향이 있으신지 입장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음, 그 말, 질문 중에 이제 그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냐 그런 질문이 이제 내포되어 있는데 이건 제가 답변할,
개인적인 의견으로 판단하신다는 뜻인지 음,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건 뭐 제가, 저희가 판단할 문제는 아니고요. 국무부 대변인이, 부대변인이 어, 미국 정부의 입장에는 변함이 없다. 그러니까 그 웬디 셔먼 정무차관이 말씀하신 그거를 전체적인 context, 전체적인 맥락에서 보면은 그렇게 해석이 가능하다고 국무부 부대변인이 그렇게 판단을 내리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뭐
우리, 우리 정부도 차관, 셔먼 차관의 발언에 문제가 없다고 판단을 하신다는 말씀이신가요?
저희가 뭐 이 자리에서 그 어, 미국 정무차관의 웬디 셔먼 정무차관의 그 발언에 대해서 문제 있다 없다 그런 식으로 그 판단을 내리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하고요. 어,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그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문제 등을 포함한 그 과거사 문제에 있어서 미국 정부의 입장은 변함이 없고 또 우리와, 우리와도 커다란, 커다란 그 인식의 차가 있는 건 아니다. 어, 그런, 그런 공식적인 그 입장을 표명한 것을 저희는 평가합니다.
그렇다면은 다른 자리에서 셔먼 차관이 동일한 발언을 하더라도 여기에 대해서 문제 제기할 생각은 없으신 걸로 봐도 되겠습니까?
그건 가정적인 질문이신 것 같네요. 그때 그런 발언이 있으면 상황을 봐서 또 저희가 적극적으로 미측하고 협의하고 또 적절한 입장 표명을 하게 될 것입니다.
네, 연합뉴스 김효정입니다. 네, 주말 중에 미국 그 미측이랑 협의를 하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저희가 의견 조회를 요청하셨다는 거는 이제 셔먼 차관이 발언, 발언이 액면 그대로 나왔던 시점에는 저희도 이게 입장의 변화가 아닌지에 대해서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보셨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그 점에 대해 그것이 사실인지, 그리고 어, 미측에서 나중에 별도로 전달한 우리의 입장에는 변화가 없다는 그, 그 차원을 떠나서 발언 자체만 놓고 보면 저희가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그 셔먼 정무차관의 발언에 대해서는요, 저희 언론에서 처음 보도 자체가 그 과거의 미측 입장하고는 다른 거 아니라는 문제 제기를 하셨었죠. 거기에 대해서 저희 정부 차원에서는 그 우리 언론의 문제 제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현황을 파악할 필요성이 있었고, 그래서 주말에 앞에 제가 모두 발언에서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미측하고 접촉을 하고 협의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 외교부 자체적으로 그 발언을 액면, 그 액면이 나왔을 때 보셨을 때는 협의할 필요성이 없다고 보셨다는 말씀이신지?
그게 제가 저희 시간적으로 얘기하면 거의 동시에 들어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워싱턴 주재 그 연합통신특파원의 그 보도와 아마 저희 저희는 그런 걸 전문으로 보고 봤는데, 그리고 저희는 그 처음부터 끝까지 상당히 긴 한 삼십 분 정도의 강연에다가 이제 질의응답이 돼 있는데, 그걸 전체적인 측면에서 저희는 항상 보기 때문에요. 뭐 이 자리에서 제가 그거를 보고 문제가 있었다 없었다 느끼냐, 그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그 뭐 답변을 드리는 건 적절치 않은 것 같고요. 일단 그런 우리 언론의 문제 제기도 있고, 어 그래서 그거는 저희 정부 당국자로서는 그게 미측의 그, 그 써 있는 그 내용이 어떤 건지 확인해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수순을 저희가 밟은 거고, 거기에 따라서 미측에서의 답변이 기존에 발표한 입장하고 변화가 없다, 그렇게 말씀을 해서 해주셔갖고 저희도 또 그런 입장 하에서 기자들의 질문에 또 답변해오고 그랬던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시아경제 김동선입니다. 조태용 차관 국회에서 엄중하게 다루겠다 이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말씀하신 거는 이후에 어떤 미국이나 이쪽에 어떤 조치가 조치를 취하겠다 이런 발언으로 해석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어, 저희가 기자분들 질문에 답하는 과정에서 어, 미 측에서, 미 국무부 측에서 정례 브리핑 시에 입장을 발표할 것으로 알고 있다라는 것은 저희가 어, 말씀드린 바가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조태용 차관이 그 엄중하게 다루겠다, 엄중하게 다루겠다고는 가벼이 다루지 않겠다라는 표현을 쓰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건 아까도 제가 답변 드린 것처럼 이런 과거사 문제에 대해서는 항상 저희는 엄중한 입장을 갖고 대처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아, 한국과 미국이 군사 훈련을 아, 통해 한반도의 긴장을 초래하고 있다는 북한의 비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어제 있었던 북한의 단거리 미사일 발사에 대한 한국 정부의 반응은 어떤 것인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 저기, 죄송하지만 그 소속하고 성명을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어, 제가 영어를. Would you please identify your, you know, name and your company, please?
죄송합니다. Frank Smith, I'm from Radio Television Hong Kong and Press T V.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어, 먼저 질문하신 그 북한 측의 주장이죠. 군사, 한국과 미국이 군사를 통해 한반도의 긴장을 초래하고 있다는 그런 북한 측의 비난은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아시겠지만은 Key Resolve나 Foal Eagle 훈련은 연례적으로 개최되어 온 방어적 훈련입니다. 이에 대해서 북한이 어, 무슨 비난을 하거나 문제를 삼을 수 있는 그런 사안이 아닙니다. 그리고 어, 북한의 단거리 미사일 발사에 대해서는 오늘 국방부 정례 브리핑 시에 답변이, 어, 질의와 답변이 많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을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저희가 저, 저, 그 저희 외교부로서도 이제 말씀을 드린다면, 추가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어, 대북 안보리 결의는 북한의 탄도미사일 기술을 이용한 모든 발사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삼월 이일 탄도미사일 발사는 명백한 안보리 결의 위반입니다. 우리는 북한이 탄도미사일 발사 등 도발 행위를 중단하고 모든 안보리 결의상 의무를 성실히 준수할 것을 촉구합니다. 우리 정부는 미국 등 관련국들과의 긴밀한 공조하에 북한 도발 동향을 예의주시하면서 만반의 대비태세를 유지해 나갈 것입니다. 네.
예, 전 동아일보 조승호입니다. 그 외교부가 그동안의 성과에도 불구하고 오늘 국무조정실에서 했던 부처별 평가에서 아주 저조한 성적을 거뒀는데요. 여기에 대한 외교부의 입장과 앞으로 어떤 후속 조치가 이루어지게 되는지 좀 알려주십시오.
그 국무조정실의 평가에 대해서는 제가 뭐 공식적으로 말씀드릴 사안은 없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만은 그 여러 가지 미흡, 그러니까 지적한 사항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그 지적한 사항에 대해서는 저희가 면밀히 분석도 하고 다양한 또 개선책도 마련해갖고 그 우리 외교 업무를 보다 더 그 개선시키는 그런 노력을 경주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 신정부 이 년 차, 이제 삼 년 차를 맞이해서 저희 외교장관이나 여러 또 장관님이나 또 우리 간부들이 여러 계기에 이 년 차의 그 외교 업무 성과에 대해서 그 말씀드린 바도 있고, 또 외교 업무에 대해서는 그간 그 우리 언론계 또 학계 인사들로부터 상당히 높은 평가를 받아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평가에 대해서 자만하지 않고 더욱더 열심히 해서 저희가 맡은 외교부가 맡고 있는 국정과제를 보다 더 충실히 이행하도록 배전의 노력을 경주해 나가겠습니다. 네.
네, 뉴스원의 김승섭 기자입니다. 그 국무부로부터 공식 입장이 나왔지만 일단은 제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셔먼이란 분이 하급 관리도 아니고 고위직인데 만약에 우리 정부의 일 차관이나 이 차관께서 어떤 공식석상 그리고 카네기 국제연구소라는 곳에서 연설을 하시면서 과연 그 윗선 장관이나 어떤 그보다 위에 분들하고 어떤 교감 없이 그렇게 생각이 아, 그렇게 발언을 했을 거라고는 생각이 안 되는데요. 그건 확인하셨나요, 외교부에서?
답변해 드릴까요?
네.
어, 그거는요, 음, 지금 그 상식에 우리, 우리 그 정부 조직, 우리 외교부랄까, 우리 정부 부처의 그 움직이는, 그 하는 그 업무를 판를 기준으로 해서 그런 질문을 하신 것 같은데, 어, 제가 뭐 유권적으로 미 국무부가 어떤 식으로 일을 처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답변할 수, 드릴 수 있는 입장은 아닙니다만은, 그 우리가 일하는 방식하고 미 국무부가 일하는 방식은 좀 차이가 있을 겁니다. 제가 그렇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자, 더 이상 추가 질문 없으면 이만할까요? 네.
그 오늘 오후에 감사원에서 그 오디에이 관련해서 감사 결과를 발표하면서 이천십이 년 십이월 파리 국제회의를 할 때 외교부와 기재부 간의 업무 조정이 잘 안 돼가지고 국제회의장에서 뭐 다툼이 있었고 이후에 의장에게 또 서로 각 부서별 부처별로 문제제기를 하는 게 있었다라는 결과가 나왔는데 이 부분에서 확인하신 내용들하고 좀 뭐 해명하실 부분들이 있으시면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한국일보 정상훈입니다.
네, 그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는요, 저희 당, 그 담당 정책부서에서 아마 조금 더 분석을 하고 설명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요. 오늘 감사원의 오디에이 감사 결과 발표에 대해서 어, 저희로서는 이번 감사 결과는 어, 이천십 년 오이시디 디에이씨 가입 이후 우리 오디에이 확대 과정에서 나타난 문제점을 지적한 것으로 외교부는 이러한 문제점을 인식하고 그간 분절화된 한국 오디에이 체계 개선 및 무상 원조기관인 코이카 사업의 효율성과 투명성을 증진하기 위해 자체적인 노력을 경주해온 바 있, 있습니다. 무, 유상 이원화 체제로 인해 특정 오디에이 사업이나 오디에이 정책 관련 부처 간 이견이 순조롭게 조정되지 못한 사례도 그간 발생한 바 있습니다. 향후 국제개발협력 기본법, 기본법상 오디에이 정책 체계 준수 및 국무조정실의 조정 기능 활성화를 통한 개선 노력이 강화되어 나아가야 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외교부는 코이카의 역량 및 사업평가 기능을 강화함으로써 부실 사업을 막고 개발 효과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지속 노력할 계획이며, 특히 우리 정부의 이천십오 년 국제원조 투명성 기구 가입 등을 적극 활용하여 충실하고 투명한 오디에이 사업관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자, 이제 더 이상 추가 질문이 없는 것 같아서 이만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